예, 안녕하십니까. K하하입니다. 어제 제가 아, 막차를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과 아, 돌구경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녹전이랍니다. 뭐 토종마을이라고 하는데 뭐 자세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 봉화에서 안동 쪽인데 아, 봉화 토종 마을인지 안동 토종 마, 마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려고 이곳에 잠시 들렸습니다. 이야, 좋네. 이것도 청석 계열인데 원상경으로 봐야 되나? 아주 뭐 수마도 잘 돼 있고 아주 질감도 깨끗합니다. 저희 우리 누님 모시고 왔습니다. 누님도 여기는 날씨가 좀 풀렸다고 해서 겨울 파카를 입고 오셨는데 저렇게 벗고서는 탐석을 하고 계십니다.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만은 여긴 또 처음이라서 녹전이라는 아, 편말을 보고 잠시 들렸습니다. 녹전. 아, 영월 녹전이 있고 이쪽 안동 녹전이 있는가 봅니다. 아휴, 자, 영월 녹전 돌이랑 비슷하네. 이야, 참.
문양 들어간 거 보십시오. 아유, 참 멋지네. 멋있습니다. 문양석 치고는 아주 뭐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뭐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아, 태백에도 뭐 영하 오 도, 아침에 영하 오 도, 어, 뉴스를 봤습니다. 아, 여기도 냇가라서인지 몰라도 손이 시리네. 야, 이건 오석이구나. 아유, 예쁘다. 아, 야, 여기도 그럴싸한 오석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뭐 문양은 없지만은, 모양은 없지만은 아주 석질이 아주 대단합니다. 이쪽에는 뭐 하천공사를 하는지, 아, <laughs> 여기도 겨울이죠. 이렇게 얼음이 얼었습니다. 하천공사를 하는지 이렇게 석축을 준비를 해놓고 공사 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누님은 참 템포가 빠릅니다. 저랑 여기서 같이 출발을 했는데 벌써 저렇게 열정이 아주 대단한 분입니다. 일단 저희 누님 뒤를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어떤 돌을 찾으셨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가 사 일 동안 눈밭에 운행 다니면서 인사도 못 드리고 좀 소홀한, 어휴, 너무 좋네. 아, 아우, 소홀한 점이 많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많은 이해와 서운한 점이 있더라도 넓으신 마음으로 용서를 구합니다. 옛날에 저희 회사의 배차 일정이 이틀 일하고 이틀 쉬었습니다. 아, 코로나 이후에는 사 일 일하고 사 일 쉽니다. 아, 왜냐면은 노선도 많이 단축이 됐고 기사들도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많고, 아, 그런 분들은 아, 몇 달씩 이렇게 휴직을 합니다. 아, 휴직을 하고 또, 어, 젊은, 아, 가족을 부양해야 될 처지에 있는 후배들을 위해서 많은 배려를 서로 공감하는 그런 뜻에서 변화석입니다. <clears throat> 변화가 아주 엄청납니다. 아, 수질은 뭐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저도 아, 이달 말까지 일을 하고 다음 달에 또 쉬게 됩니다. 또 몇, 몇 달간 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는데 아, 코로나십구가 빨리 수그러들고 종식이 돼야 되는데 모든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온 국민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 누님이 찾으신, 야, 이게 뭐, 이건, 아휴, 칼라석입니다. 야, 칼라의 아름, 아름다움. 아유, 매끈하네. 아유, 야, 멋지다. 아유, 석질도 좋고. 아유, 촉감이 아주, 촉감이 엄청납니다. 아, 이것도, <laughs> 이야, 이걸 또 구경하라고 또 돌 위에 덩그렇게 올려놓으셨습니다. 자, 우리 누님이 뭐 아주 돌 보시는 시야가, 어휴, 야, 발등 찍, 찍힐 뻔했네. 아휴, 야, 이걸 돌이 너무 무거워서 돌을 굴리겠습니다. 아휴, 한 손으로 뭐 도저히 들 수가 없는데, 이야, 물가에 일단 굴려서 가져왔습니다. 가져왔는데, 이야, 참, 문양이 아주, 이런 문양석은 또 처음 봅니다. 아, 아, 멋지다. 야, 이거 호랑이가, 호랑이가 구름을 타고 있다고 봐야 되나?
이야, 참. 이거 보십시오. 호랑이 귀, 호랑이 눈, 코, 입, 머리 부분, 머리 부분, 목, 등, 앞발, 뒷발, 꼬리. 꼬리는 조금 이렇게, 아, 좀 그런데 꼬리라고 보고, 호랑이가 큰 바위 위에서 밑을 주시하고 먹잇감을 노리는지 그런 영상입니다. 그런 문양입니다. 아, 멋지네. 이야, 누님이 자, 아, 능선에 단풍이 이렇게 붉게 물들고 저녁에 노을은 이렇게 서산마루에 걸쳐 있고, 아휴, 이야, 우리 누님 멋쟁이다. 이거는 명석이라고 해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아, 멋진 돌입니다. 호랑이 문양석입니다. 아, 저 누님이 가지고 가실지 아니면 구경하고 놓고만 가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야, 이것도 달이 떴네. 아, 저런 거는 큼지막한 게, 아휴, 이 청석 참, 청석이, 청석 한 점을, 아휴, 아유, 이야, 석질이 아주, 이야, 부드럽습니다. 아따, 멋있다. 아유, 야, 그렇게 이걸 바닥으로 봐야 되나? 바닥을 보고 이렇게 놓을까? 이야, 참.
멋짐. 아, 멋집니다. 아, 산과 호수. 이야, 계곡에 물이 흘러가지고 호수를 이루는 상경석입니다. 이야, 멋지다. 아, 석질이 아주 뭐 이 촉감이 엄청납니다. 반질반질반질하고, 아유, 예쁘다. 아, 여기가 녹전이랍니다. 이야, 저 누님이 또 돌을 하나 들고 오셨습니다. 아, 멋쟁이, 멋쟁이 누님이 영월 녹전만 알았는데 봉화 녹전이랍니다. 차돌 보십시오. 차돌. 아, 예? 아. 아니, 아까, 예? 누나, 그 호랑이, 호라, 호라, 아니, 호랑이 그 문양석이, 예, 기가 막혀요. 아하, 저 누님이 호박석을 하나 따오셨습니다. 이야, 자, 색상 좋고 색감이 아주, 아우, 잘 익었습니다. 땡땡땡땡 소리가 납니다. 이야, 아유, 뭐 바닥면도 기가 막히고, 이야, 참.
우리 누님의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아, 오랜만에 사 일 만에 모시고 나왔습니다. 누님, 아니 이제 점심을 좀 먹고, 아니 아까, 예? 누님, 아까 얼음판에 넘어져 가지고 아예 엉덩이 아프고 그러는데 뭐 김밥이라도 먹고, 예? 일단 인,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